자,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 2월 6일 금요일, 현재 시간 오후 10시 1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 에코프로 분석을 제가 해드릴 건데, 오늘 시장 자체는 이제 처음에 급락을 했었다가 다시 회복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이 글로벌 증시에 대해서 제가 좀 해석을 제가 좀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뉴스 소식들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뉴스에 대한 해석. 세 번째로 차트 파동에 대한 또 진단을 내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에코프로랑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BM까지도 같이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우리 시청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요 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오늘도 계좌 인증해야 되겠죠. 오늘 제가 이제 금요일 날에는 약 180만원 정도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한화솔루션 현재 지금 이제 손실 중에 있습니다. 이제 거의 한 종가쯤에 계속 사모았었는데 NXT에서 좀 빠진 바람에 이렇게 좀 200만원 정도 손실 보고 있고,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월요일쯤에 분할 매수해서 또 추가 또 매입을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현재까지의 누적 스코어 보시면은, 자, 2월 2일이죠. 2월 2일 100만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딱 5일 걸렸습니다. 1000만원, 누적 손익 1000만원이 딱 5거래일 정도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1월 달부터의 계좌 검증 또 해보자면은, 자, 1월 1일부터, 그죠? 1월 1일부터 제가 새해부터는 여러분께 이제 제 투자에 대한 실력을 입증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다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4,800만 원 정도 누적 손익 달성을 했고요. 이건 이제 26거래일 동안 매매를 해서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월 26일 요때 이제 제가 카카오페이, 그죠? 카카오페이를 제가 매매하면서 1200 정도 수익을 냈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빨간불이죠. 한 10연승 정도 승리를 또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투명하게 이렇게 주식 방송에 대해서 다 모든 계좌에 대한 오픈을 하고 있고, 지금 주식 유튜버들 중에 단 2%만 지금 계좌 인증을 하는 현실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키움증권 또 1월달 수익률 보시면은 이번에 전체 1월달 전체에서 제가 12위를 했습니다. 12위 했고 상위 1%로 마감을 했고요. 1월달 수익률은 428%로 마감을 하면서 약 80개 정도의 매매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중 단타로 이제 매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데이 트레이딩, 전일날 사서 다음날 파는 또는 2일에서 3일 정도 홀딩하는 그런 전략을 매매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에코프로 분석 해드릴 건데, 오늘 시장이 일단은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원래는 이제 갭하락으로 좀 많이 빠졌었죠. 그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사이드카, 그죠? 사이드카 또 발동을 하면서 빠졌다가 여기 21선 타고 좀 터치하는 흐름이 나와줬는데, 지금 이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요. 일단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 이것도 이제 거의 돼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란 핵 협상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요게 이제 오늘이죠, 오늘. 오늘 여기 오만에서 오전 10시부터 이제 진행을 하니까 한국 시간으로 오후 7시, 오후 7시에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란과 이 미국의 관계 좀 심상치가 않다라는 건데, 이 회담을 진행하는 중에 지금 미국 정부에서 이란과 회담을 앞두고 이 이란에 있는 그 국민들에게, 그죠? 시민들에게 지금 즉시 이란을 떠나라, 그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대사관에서도 지금 경보 발령이 나왔죠. 자국민들, 그죠? 자국민들 빨리 좀 떠나라, 이렇게 좀 촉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소식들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지금 시장 자체가 위험한 거고, 이란과 미국이 협상을 어떻게 끝낼지 모르겠지만 지금 심각한 상황은 맞습니다. 아직은 해결되지 않은 것 같아요. 2월 17일부터 18일까지 다시 또 이란 시위대가 거리로 나옵니다. 이번에 이란 정부에서 학살했죠. 거의 한 3만 명, 4만 명, 5만 명까지 지금 학살해가지고 트럼프가 이제 좀 화가 난 건데, 이번에 또 시위를 하게 되면 이번에 또 대학살 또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시위대가 이번에는 그냥 당하고만 있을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란 당국이 뭐 울지 말라, 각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란 같은 경우. 그래서 이란이 만약에 어떤 증시에 대한 그런 글로벌 리스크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참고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시장 보시면요. 제가 이 에코프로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제 이 종목만 올려드린 게 아니고 종목 분석만 하는 게 아니고 거시적인 경제까지 이렇게 다 분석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이제 오늘 한번 폭락이 나올 것이다 예측을 해드렸었고, 일단 제가 예측해드린 대로 폭락이 나오면서 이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제가 왜 자꾸 그 나스닥 선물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고 있냐면, 이 파란 선 있죠. 이 파란 선이 중요한 이제 지지선입니다. 나스닥의 이 상승 흐름을 이끄는 지지선인데 최근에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전에도 여기를 이탈했더니 급락이 나왔단 말입니다. 이거 거의 한 달 넘게 걸렸어요, 회복하는데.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 추세를 이탈했을 때 폭락이 나왔어요. 폭락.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탈했을 때 급락이 나오고, 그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게 좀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죠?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줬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타고 증시 회복해서 다시 타고 올라가거나, 또는 여기 파란 선 여기를 돌파하는 척하면서 맞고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는 척하면서 내려가는 거. 자, 지금 자리는 방향성을 정하는 자리입니다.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신중해야 될 자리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폭락 나오면 코스피고 전세계 증시고 굉장히 많이 힘들 거야 아마. 그러니까 나스닥이라는 이 큰 형님이 한번 기침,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잔기침을 하는 건데, 우리같이 한국이나 뭐 이런 증시는 그런 콧바람에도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방향성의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 관련된 뉴스 소식들 한번 쭉 볼게요. 자, 휴머노이드의 꿈의 배터리 전고체도 급부상하고 있다. 그래서 양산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인데, 자, 에코프로와 지금 이 포스코 퓨처엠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은 전해질과 양극재 준비 중에 있고, 지금 휴머노이드 이제 로봇을 계기로 전기차 다음에 지금 이 휴머노이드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를 주목받으면서 국내 배터리 소재사들도 지금 기술 확보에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시장 전망을 보시면은 지금 400억 달러, 즉 약 60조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시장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전고체 배터리가 이제 로봇에 장착이 되는 순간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로봇이라는 게 앞으로 자동차만큼의 수로 정말 크게 증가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의 이 산업 자체가 앞으로 이 세계 시장에 판도를 좀 흔들지 않을까, 그리고 큰 시장이 좀 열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 정부에서도 이제 배달용 이륜차, 이거 이제 전동화 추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2035년까지 60% 전기차로 전환한다는 소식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한 200만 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한 전국에는 한 500만 대 정도, 되게 많은 숫자의 오토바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지금 <clears throat> 오토바이를 아예 그냥 전기 이륜차로 이제 교체하는 겁니다. 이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꽤나 큰 이제 양극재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배터리가. 그래서 이것도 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민주노총, 현대차 아틀라스 도입 무조건 반대는 아니다. 하지만 수기는 필요하다. 이 소식이 나왔는데, 얼마 전에 아틀라스를 이제 도입하려고 현대차에서 이제 준비를 했다가 노조에서 그냥 엄청나게 반대를 했죠. 한 대도 못 들여온다 이런 말을 하면서 현대차가 좀 주가가 좀 많이 꺾였었는데, 일단은 지금 이 시대 흐름 자체가 지금 뭐냐면 신규로 지금 <clears throat> 신규 노동자들, 그러니까 일할 사람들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퇴직하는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죠. 그죠? 현대차라든지 그리고 기아차, 정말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아차에서도 이거 강제로 지금 도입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강제로 도입하려고 하고 있고, 이대로 가다가는 그 생산 능력이 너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번에 그 관세 있죠. 관세로 인해서 또 영업이익과 매출 완전 바닥을 쳤죠. 그죠? 그래서 일단 아틀라스를 도입하게 되면은 생산 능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자동차 공장에 지금 먼저 투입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일단 국내는 일단은 보류할 것 같아요. 보류할 것 같고, 미국 시장부터 좀 투입이 되지 않을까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테슬라 이 모델 S와 X 이제 단종 선언하고 이 생산 라인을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이제 완전 바꾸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 이 프리몬트 공장에서 100만 대 이상의 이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하겠다라고 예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인간보다 많아질 것이다 라고 이제 또 예측하고 있고, 내년 말부터 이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 벌써 판매가 되고 있죠. 한국 돈으로 한 5천만 원, 3천에서 한 5천만 원 사이 정도 됩니다. 자, 에코프로의 영업이익 2,332억 원 흑자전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나고, 이 인니 니켈 제련소에서 좀 수익이 추가적으로 나와줬다. 이게 또 실적 견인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작년 영업이익 1,400억 정도 이제 영업이익을 달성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이 배터리 시장, 바로 이제 이 흑자 전환에 힘입어서 로봇용 이 전고체 배터리에도 대응을 속도를 내겠다, 이 소식도 나왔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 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기차 판매량도 지금 굉장히 크게 늘어났습니다. 7배 정도 급증을 했고, 지금 테슬라와 BYD가 이제 주도를 하고 있다. 이 소식. 그래서 가솔린과 디젤 내연기관은 감소세를 지속하고 있다. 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그 전기차에 대한 그 이질감 때문에 아직은 잘 못하겠더라고요. 가솔린을 타고 있는데 이 가솔린 이제 밟으면은 뭔가 좀 엔진 소리도 들리면서 이게 좀 뭐 자연스럽게 가는 건데, 전기차는 그 액셀레이터를 좀 발에서 떼면은 자동으로 약간 이제 제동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느낌이 저한테는 약간 좀 약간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택시도 저는 웬만하면 전기차는 좀 기피하는 편이에요. 어쨌든 전기차 시장은 굉장히 커지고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기차 시장도 시장이지만 이제 physical AI라고 해서 이 로봇용 전고체 배터리 해서 지금 전기차와 이 로봇용 배터리 지금 시장이 확대가 되고 있는 거죠. 그죠? 이전에는 어떻게 보면 이 전기차 이 단일 트랙으로만 갔다면은 이제는 two track으로 전기차와 로봇, 휴머노이드까지 이제 확대가 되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에코프로의 영업이익과 매출이 저는 크게 앞으로 증가하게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 로봇 시장이 아마 진짜 저는 이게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정말 크게 증가할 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에코프로 형제 알테오젠 제치고 코스닥에서 지금 시총 50조 육박한다 해서 지금 시총 1위를 탈환했죠. 그죠? 그리고 독일 판매법인도 설립하고 있고. 자, 그래서 지금 배터리와 전기차 시대가 왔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 준비해야 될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대불장에서의 주도 섹터들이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이번 대불장의 주도 섹터는 제가 딱 정해놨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 원전주, 두 번째 로봇주, 세 번째 우주항공, 네 번째 바이오 섹터로 제가 정해놨습니다. 자, 지금 2015년이 상승장이었으면 2016년은 대불장입니다. 경기 사이클상 그거에 여기에 이제 속하는 거죠, 대불장에. 이 대불장에서의 대장주 조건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바닥권에서 지속적인 거래량, 그리고 두 번째로 메이저 수급, 세 번째 글로벌 정책과 기업에 부합하는 종목, 네 번째 출발을 준비하는 이 파동자리 있어야 되는데, 이 네 가지 조건을 부합하는 종목을 제가 맛보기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 보시면 바이오 대장주입니다. 대표적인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바닥권에서 메이저와 외인들의 이 대량 매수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고, 즉시 출발해도 이상하지 않을 이 매집봉이, 다수의 매집봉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고, 오른쪽 보시면 이제 로봇 대장주입니다. 제가 이번 연도 로봇 대장주 예상되는 종목을 제가 픽해놨고요. 바닥권에서 현재 지금 메이저와 외국인들의 이 대량 매수세가 지금 포착이 되면서 즉시 출발해도 이상하지 않을 이 강력한 시그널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이 미리 선점해야 되느냐? 자, 작년도 2015년도 대장주 돌아보기 해보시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2011년도 바닥권에서부터 수급이 포착되면서 장기적인 매집 후에 2015년도 고점까지, 현재 고점까지 2400%라는 강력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2014년도 이 폭락하는 이 시점에서 제가 이제 삼성전자 대반격이 시작될 것이다라고 제가 미리 증거영상 남겨드렸었죠. 그죠? 2014년도 11월 16일 날 날짜에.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 반도체 최대 수혜주로 꼽히면서 엄청난 급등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은 뭐가 탄생한다? 1년에 한 번씩은 꼭 대장주가 한 번씩은 꼭 탄생을 한다. 그래서 그런 대장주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은행에다가 지금 예금하신 분들이 문제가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냐면요. 현재 금리 2.5%입니다. 자, 근데 물가 상승률 현재 지금 2.4%, 2.3%예요. 그러면 실질적인 연수익은 우리가 1억 원을 넣어놨다고 해서 20만 8천 원을 받지만 수령하지만 지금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0.1%밖에 돈의 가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단돈 10,000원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IMF 이후 최대 경제 위기가 왔고요. 고환율 시대가 왔습니다. 자, 국민연금 적자 전환 시기 2041년이고요. 연금 고갈 시기는 2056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금을 너무 믿고 계시면 안 된다. 우리가 미리 개척을 해 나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타이밍이 왔고요. 어쩌면 지금 여러분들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2016년 이 대불장에서의 주도할 섹터, 바로 이 네 가지 섹터에 대한 종목들 제가 미리 픽을 해놨고요. 무료 신청 방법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클릭하시고 받아보고 싶은 대장주, 예를 들어 뭐 우주항공이다 그러면 우주항공 대장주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어요. 그럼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제가 이제 2015년도 5월 26일 날 원익홀딩스 제가 이렇게 문자로 제가 발송해드렸고, 2차 매수 전략과 그리고 기술적 분석, 수급 흐름과 과거 유사 패턴까지 이런 식으로 제가 꼼꼼하게 발송을 제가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제가 무료로 발송을 제가 해드린 거고, 이번 대불장에서 여러분들 이 대장주 여러분들 미리 받아보셔가지고 투자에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미리미리 여러분들 신청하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벌써 지금 2월 달이에요. 자, 그럼 이제 에코프로에 대한 이 흐름을 제가 또 이제 또 설명드릴 건데, 일단은 여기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 자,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예측해 드렸던 이 자리죠. 자, 제가 에코프로를 언제부터 잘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냐면, 여기 주식나눔방에서 자, 2차 전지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자면, 자, 여기 이제 작년도죠, 작년도. 그죠? 작년도에 제가 2차 전지 관련주들을 잘 봐야 된다. 그죠? 10월 14일 날, 10월 14일 날 2차 전지 주목을 해야 된다. 말씀드려 드렸어요. 자, 10월 14일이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 자리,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요때 딱 요때 제가 10월 14일 날 2차전지 잘 봐야 되고, 그 중에서 에코프로 이렇게 딱 있어요. 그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머티 딱 넣어놨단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거 제가 쓰고 나서 딱 이틀, 하루 이틀 뒤에 2차전지 관련주들 다 폭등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1시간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었고, 이것도 제가 이거는 전형적인 개미 꼬시기 자리다. 이거 반드시 임펄스 파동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또 말씀드려 드렸었고, 증영상 다 있죠. 네. 자, 그리고 최근에도 이렇게 고점 찍었을 때, 그죠? 이렇게 고점을 찍었을 때 이 에코프로는 지금 상승할 가능성은 조금 낮다. 오히려 조정한 뒤에, 조정을 받은 뒤에 그때부터 눌림목 타점에서 잡은 뒤에 눌림 받고 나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려 드렸어요. 왜냐면은 얘가 이제 여기서의 상승에서 조정 나고 이만큼의 상승에서 조정이 났단 말이죠. 그죠? 근데 최근에 여기서 바닥을 짧게 다지고, 그죠? 바닥을 짧게 다지고 이렇게 끌어올렸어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 있던 이 매수세에 대한 물량들, 그죠? 이 매수세에 대한 물량들이 많이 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차익 실현, 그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이런 매도 물량들이 대기가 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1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자, 4시간 봉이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쌍봉을 또 찍어놨습니다. 거래량도 좀 터졌고요. 그럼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겁니다. 지금 2차전지에 대한 그런 호재성에 대한 전망이 나오곤 있지만, 뭐 예전처럼 뭐 납품 계약 막 빵빵 터지고 그런 시장이 지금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이 납품 계약건이 뭐 크게 터지지 않는 이상, 앞으로 이 상승 확률보다는 조정이 좀 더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눌림목 파동에 대한 자리, 그죠? 눌림목 파동에 대한 자리를 미리 또 말씀드려 드렸었고, 1차적인 자리가 바로 14만 8천원, 그리고 2차 자리가 12만 8천원이 되겠습니다. 이 자리 여러분들이 무조건 참고를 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거의 다 왔어요. 그죠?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기 터치하게 되면은 1차 눌림, 그리고 여기 자리가 이제 신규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2분할 매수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오면 여기 신규 진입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 여기 가게 되면은 2차적으로 신규 진입 해보시는 걸 추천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것도 제가 목표 라인도 그 전부터 제가 미리 말씀드렸었죠. 영상으로. 그죠? 보시면은, 자, 이 영상, 광고구나.
광고 좀 빨리 지날게요. 네. 자, 이 영상인데 여기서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파동 라인을 그어드렸어요. 이때가 바로 언제냐면 자, 11월 26일입니다. 그죠? 작년 11월 26일 날 에코프로의 대파동 90% 확률을 미리 예언해 드린다 말씀드리면서 목표 라인을 이렇게 14만 7천원, 19만 1천원, 24만 6천원으로 이렇게 세 개의 구간으로 파동, 목표 파동을, 그렇죠? 목표 파동을 이렇게 말씀 제가 드렸었고, 그래서 정확하게 14만 7천원짜리를 돌파했고, 그리고 19만원 여기 노란 박스권 라인을 일단 터치하는, 그죠? 터치를 해주는 그림이 이렇게 나와줬단 말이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2차 목표 라인까지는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2차까지 거의 왔기 때문에 이건 조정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자연스러운 지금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뭐 시나리오가 두 개죠. 그래서 이제 1차 자리에서 일단은 횡보했다가 다시 올리는 흐름, 또는 2차까지 내리고 나서 그다음에 시간을 좀 두고 다시 이렇게 올리는 파동, 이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나스닥의 흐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얘가 다시 기분 좋게 좀 올라타서 이 추세를 올라타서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여기를 다시 돌파할 수 있는 나스닥 선물의 전고점을 다시 돌파할 수 있는 계기가 되거든요. 그러면 2차 전지도 단기간에 잠깐 조정을 받고 1차 자리까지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의 키포인트는 나스닥 선물 시장을 집중을 해야 돼요. 나스닥 선물. 이해됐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에코프로 BM. 자, 에코프로 BM도 역시도 이제 역시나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에코프로 BM은 제가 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18만 9,900원짜리 있죠. 자, 1차 눌림목 자리 바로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자, 18만 9,900원짜리. 그리고 2차 자리는 15만 1,300원짜리 되겠습니다. 15만 1,300원짜리, 그리고 18만 9,900원짜리, 요 자리, 요 부분이 이제 1차 눌림목 자리, 2차 눌림목 자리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이건 이제 그 시나리오죠. 만약에 여기까지 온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까지 내려오고 라운드 바닥 그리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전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그런 흐름. 그럼 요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한 이번 연도 7월부터 이제 흐름이 신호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 전까지, 7월 전까지는 눌렸다가 한 7월에서 8월 사이에 다시 이제 상승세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은 2월 달이에요. 그죠? 그러면 2월 말까지 해서 3월 초까지 길어야 3월 초까지 이제 연초에 상승했던 그 주도 섹터 있죠. 이제 조정을 받습니다. 연초에는 주도주가 탄생을 해서 이제 이 주도주들이 막 급등이 나와요. 급등이 나와요. 이번에 반도체가 먼저 튀어올랐고, 그 다음에 로봇주들, 그죠? 그리고 2차전지, 우주항공, 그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뒤에 지금 2월 달에 막 자산주들 올라가고, 그죠? 자산주들, 뭐 동양고속 막 다시 한번 또 급등 나오고, 그리고 뭐 태양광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죠? 개별주들 막 튀어나오는 지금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이 주도 섹터에서 이렇게 좀 이 다음 테마주로 지금 넘어가는 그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거품은 좀 빠집니다. 그리고 3월 달에 뭐가 있죠? 상장 폐지 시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로 이제 봤을 때 라운드 바닥을 이제 그린다고 예상을 했을 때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그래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다시 이렇게 올리는 그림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도 우리 주주분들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자. 에코프로에 대한 신용, 그죠? 최근에 신용 물량도 많이 털렸네요. 신용 물량도 많이 털렸고, 신용이 이렇게 털린다는 거, 이 하얀 선이 신용 비율인데 신용 비율이 털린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서 이제 막 신용 물량으로 탔던 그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채널 멤버십도 함께 또 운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멤버십으로 이제 가입하게 되시면은 많은 혜택이 있는데, 일단은 채널 후원 말고 이제 시그니처죠. 요 시그니처 멤버부터 엄청난 진짜 혜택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실시간 단타. 이거 제가 아침 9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죠. 아침 9시부터. 그래서 여기 영상 보시면은 이제 실시간 단타 방송 제가 매일 아침 9시부터 3시 20분까지 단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2월달 지금 시작한 순간부터, 그죠? 2월 2일부터 지금 2월 6일까지 오늘까지 손절 나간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익절 나갔죠. 그죠? 다 익절 나갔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LK 삼양 드렸어요. 그죠? LK 삼양. 그러니까 제가 이제 미리 눌림목 자리를 이렇게 선으로 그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터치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왔죠. 그죠? 그리고 LK 삼양이 오늘 상한가에 또 안착을 했습니다. 상한가. 그죠? 또 그래서 오늘 한 3에서 거의 5% 상한가까지 뭐 이렇게 아까 이렇게 가서 상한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좋은 성과 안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입하게 되시면 이제 제가 따로 이 멤버십 방을 제가 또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그니처 전용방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 시그니처 블랙방도 따로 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격대는 한 14만 9천 원이에요. 14만 9천 원. 제가 보는 가격대는 12만 원이고 14만 9천 원이고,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여러분들 엄청난 혜택이라고 나중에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 뭐 일반 회사들 보면 30만 원, 뭐 50만 원, 뭐 100만 원, 600만 원, 1200만 원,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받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잘 되자는 마인드로 이렇게 제가 이 가격을 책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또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우리 주식 나눔이라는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또 큰 힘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 뭐 2월 이제 9일이죠. 월요일 날, 그죠? 2월 9일 날 제가 또 이제 아침 단타 방송 제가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많이들 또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 미리미리 여러분들 가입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유튜브에서 제 그 딱 멤버십 시그니처 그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만 볼 수 있게끔 제가 방 이제 영상을 이제 오픈할 겁니다. 그럼 그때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방송 제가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제가 또 에코프로에 대한 좋은 소식과 그리고 뭐 어떤 이런 차트 분석이라든지 파동 분석에 대해서 또 좋은 관점이 있으면은 제가 또 매일같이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